작년 여자 육상 사백 미터 한국 최고 기록을 세우고 전국체전 등 각종 대회에서 메달을 휩쓸고 있는 주인공 박다윤 선수입니다. 그녀가 더 주목받는 이유, 수능을 거쳐 서울대학교에 입학했다는 것.
박다윤 선수인데요.
오, 아우, 서울대학교를 들어갔네요.
그렇습니다. 네, 아, 대단합니다.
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.
네.
박다윤 선수는 육상과 공부 모두 놓치지 않았습니다.
부상이 좀 잦았어서 운동선수를 계속하면 제 몸이 망가질 것 같고 운동선수한테는 부상이 좀 굉장히 치명적이기 때문에 대학을 가겠다고 마음을 먹은 것 같아요.
학생 선수는 부상과 같은 예상치 못한 변수로 운동을 그만두거나 어렵게 프로에 입단하더라도 비교적 이른 나이에 은퇴하게 됩니다. 이들이 다른 진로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죠.
미래에 대한 걱정이 가장 큰 것 같아요. 운동에만 전념했다가 제 의지가 아니더라도 운동선수를 그만해야 될 때가 올 수도 있잖아요. 그때가 되면 난 운동밖에 한 게 없는데 뭘 해야 되나. 그래서 운동선수들도 공부를 하는 게 많아진 것 같아요.
이를 위해 학생 선수들이 학업을 병행할 수 있도록 출석 인정제와 최저학력제 등의 제도가 마련돼 있습니다. 학생 선수들의 학업 성취도 또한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.
그때 당시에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맞는 얘기였다. 운동을 성공을 못할 것 같으니까 뭔가 다시 공부를 해보자라고 했을 때도 공부를 시작하기 더 수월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하지만 학생 선수에 대한 단편적인 학습 제도가 오히려 그들의 진로를 방해하는 차별 요소가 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
시합도 같이 뛰면서 또 다른 방편으로 학습권을 보장을 해줘야지 시합을 못 뛰게 하는 건 운동선수의 학습권 보장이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
학습의 주체는 학생입니다. 너는 수업을 들어갔어. 며칠을 했어. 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주는 게 학습권 보장일까요? 행복추구권으로서 운동하고자 하는 권리 역시도 인정받아야 되므로 그 환경과 그 제도를 교육정책 당국이 고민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
학생 선수들은 교실과 운동장 모두에서 꿈꿀 수 있는 학교를 바랍니다.
본인에게 알맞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어떻게 국가가 지원할 것인가에 대한 학생 선수 중심의 제도가 마련될 것이라고.
학업과 운동 둘 다 챙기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지만 힘들었던 거에 한 두 배 정도 되는 보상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